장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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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민호.
네. 아유, 고맙습니다. 마치 교주가 된 것 같은 느낌이네요. 오늘 이렇게 좋은 봄날에 여러분들과 아주 좋은 시간 함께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장민호입니다. 네, 어, 첫 곡 신발끈을 너무 멋지게 함께 해주셨습니다. 우리 홍희철 우리 지휘자 선생님, 그리고 오케스트라 분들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고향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기분 좋은 일 있으셨나 봐요? 네. 뭐, 어, 어떤 일이 가장 기분 좋았어요? 아, 저를 만난 일이요? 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됐으니까 오늘 끝까지 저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그 포스터 보니까 장민호와 함께하는 게 너무 크게 적혀 있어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그 어느 때보다 더 많이 저와 함께하는 시간을 여러분들 오늘도 부탁드립니다. 자, 너무 감사하게도요. 예, 우리 오케스트라에서 이 층이요. 거기 뭐, 네, 그래요. 네, 거기는 뭐 타고 올라가셨어요? 네.
걸어서 갔어요.
자, 우리 한 곡을 더, 어, 저와 함께 해 주신다고 하셔서요. 너무 감사하게도 한 곡을 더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불러보는 노래인데요. 파트너 어때요?